안녕하세요. 식물을 키우는 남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수채화 고무나무 화분 속에 숨어있는 테이블 야자라는 야자나무를 보여주기로 했죠? 그러면은 자, 보여드릴게요. 이 녀석입니다. 테이블 야자이고요. 얘도 야자나무 종에 속하기 때문에 얘도 야자나무 종이기 때문에 결국은 얘도 이제 이 녀석도 이제 물을 많이 주고 직사광선을 많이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. 물도 많이 많이 주고, 네, 고무나무와 함께 있으니까 물도 많이 많이 주면은 고무나무 그리고 테이블 야자 이 녀석 둘 다 좋아할 겁니다. 예, 그리고 직사광선을 둘 다 많이 쬐야 돼서 공통점이 되게 많습니다. 둘 다 열대식물이기 때문입니다. 고무나무는 3m까지 자라고 테이블 야자도 엄청 많이 자랄 수 있습니다. 테이블 야자 유사한 아레카야자도 있는데 아레카야자는 고무나무보다 더 크게 <clears throat> 4m 정도까지 자랄 수 있다고 하네요. 여러분, 아레카야자나 테이블야자 키우시는 분들 많아요. 혹시 아레카야자 키우시는 분들 끝에 뭐 이런 게 막 말라서 시드는 그런 현상, 갈변 현상 알죠? 근데 그 갈변 현상이 이 테이블 야자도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꼭 순을 이렇게 잘라줘야 되고요. 얘는 지금 엄청 초소형 개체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작아요. 얘 지금 고무나무에 반도 못 돼요. 그래가지고 이 녀석을 이제 어떻게 기를 거냐 이 말인데, 이 녀석을 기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게 있어요. 직사광선, 그리고 물, 그리고 물하고 공기 정화가 돼요. 이 식물이요. 예, 제가 공기 정화 식물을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. 근데 요 테이블 야자가 공기 정화를 되게 잘해요. 그래가지고 집안에서 두시는 거 진짜 추천드리고요. 대박 추천드리고요. 베란다에서 기르시는 분들은 집안으로 옮겨가지고 키우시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. 저는 지금 테이블 야자 소형 개체를 가져왔지만 대형 개체는 이것보다 훨씬 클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. 대형 개체 같은 경우에는 여럿이 많은 사람같이 모여 들어서 이렇게 해야 될 때가 있죠. 그럴 때 많은 사람이 모여서 테이블 야자를 집안에 놔두면 대형일수록 공기정화가 더 잘 돼서 대형 키우시는 분들 꼭 집안에 들여서 한번 키워보세요. 그러면은 공기가 싹 다 맑아질 거예요. 네, 금전수와 함께 최고의 공기정화 식물이에요. 그리고 키우는 것도 되게 간단합니다. 열대 식물이라서 좀 그런 거죠. 여러분, 해외 가면 야자나무가 딱 떠오르시죠? 예, 해외 가면은 야자나무가 많이 있잖아요. 그 중에서 테이블 야자를 한번 찾아보세요. 아, 그리고 제주도에서도 한번 찾아볼 수 있어요. 제주도에서 뭐 식물원 같은 데 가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. 네, 식물원 같은 데 가면은 테이블 야자 많이 많이 있거든요. 네. 다음번에는 그러면은 크루시아 키우는 방법에서 만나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